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1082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오늘 시간은 총정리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차, 2차, 3차 방송에서 8수한박, 12수한박 밀고 땡기기 방송을 끝나고 또 이번 총정리 시간에서는 보너스로 자동 반자동을 포함해서 제가 82회차에 구매한 복권 모아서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칠판부터 한번 보시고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제1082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지난번에 제가 1차 방송 때 꿈의 호수 3번 11 2026 3호를 올렸고 현실의 삼수 3214 30을 올렸습니다. 예비수 사수 2144 4027로 8수한박 첫 번째 시간은 8수한박을 진행했고 두 번째 시간에서는 12수한박을 진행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끝냈습니다. 밀고 땡기기 세 번째 시간에서는 밀고 땡기기 칠판에 있는 수를 한 칸씩 밀고 데려갈 수, 또 여러분들께 추천해 줄 수, 또 11번 같은 경우에는 자 도저히 이번 회차에 82회차 안 나온다 내라라 한 거는 내놨습니다. 4번 14 23 25 36 30 31 7번 21번 4243 26으로서 제가 공유 방송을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은 첫 번째 8수한박, 두 번째 12수한박, 세 번째 시간 밀고 땡기기, 네 번째 반자동, 다섯 번째 자동으로서 여러분들과 제가 1082회차에서 구입한 모든 복권을 여러분들과 공유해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요, 1082회차 8수한박입니다. 첫 번째 시간은 031120263035에서 8수로 칠판에 있는 8수로서 15게임을 제가 운영을 했습니다. 3번 11번 202627, 여기서 11번이 안 나올 것 같아 내려라 이래서 수용을 해서 밀고 땡기기에서는 11번을 뺐습니다. 12수 완박에서는 11번이 넣고 이미 조합을 끝냈기 때문에 12수까지는 11번이 들어가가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총정리 8수 완박 공유를 끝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12수 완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1082에 12수 완박, 12수에서는 10게임으로 5게임을 줄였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44번이 아주 강세가 되고 있는 것 같네요. 제가 조합을 해도 잘 보십시오. 항상 자를 오늘 칠판 위에 안 올리나니까 벌써 자라는 말을 두 번 연결시킨 것 같습니다. 자, 이 말을 자꾸 생략하려 했는데 버릇이 돼서 어쩔 수 없네요. 계속 조금 조금씩이나마 자자를 빼겠습니다. 그러면은 밀고 땡기기 20게임에 들어가겠습니다. 밀고 땡기기 20게임. 밀고 땡기기는 여러분 4번 14, 23, 25, 36, 30, 31, 7번, 21번, 42번, 43번, 26번으로서 12수 조합으로서 제가 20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밑에서부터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네 번째로는 자동 20게임을 여러분들과 공유해 들어가겠습니다. 1082에서 자동입니다. 해운대구의 최고의 명당 반여상에서 따끈따끈하게 제가 일요일 아침에 밀은 자동 복권입니다. 자동 20게임. 부산지방에 지금 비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와, 장난이 아닙니다. 아침에 운전할 때 억수로 천천히 안전을 지키면서 그래왔습니다. 여러분. 다섯 번째 1082회 반자동 25게임입니다. 해운대구의 최고의 명당 반자상에서 제가 반자동을 구입을 했습니다. 첫 번째 반자동 5게임, 두 번째 반자동 5게임, 세 번째 반자동 5게임, 네 번째 반자동 5게임, 다섯 번째 반자동 5게임입니다. 여러분 1082회차는 정말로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농협 본점에 꼭 입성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같이 시동을 한번 걸어보죠. 부르릉. 자, 올라갑니다. 자, 오늘 시동은 상당히 소리가 좋네요. 엔진이 조시가 좋습니다.
잘 보십시오. 여기서 좋은 수, 좋은 게임 한두 게임을 가져가십시오. 전부 다 복사를 해가지고 가져가시가 후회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공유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칠판을 한번 보시죠. 1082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총정리 시간입니다. 총정리 시간에서 여러분과 제가 구입한 복권을 다 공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1082회차에 방송은 안 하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내일 칠판에 지금 올려놓은 수가 8수 한박, 12수 한박 밀고 땡기기 이 수를 이 수에 포함한데 제외된 숫자 한 25개 정도를 다시 발췌를 해서 칠판에서 안 나온 숫자 그 숫자 가지고 정말로 다시 조합을 15개만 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칠판에서 저 칠판을 보고 칠판에 없는 수 그 수로서 한번 찾아내서 조합을 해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십시오. 저도 보험 든다 생각하고 지금 시간 이후로서 오늘 비도 많이 오고 이러니까 좀 한산할 것 같아서 칠판에 없는 수 다 찾아내어서 추리고 추려서 12수를 만들어서 조합을 해서 칠판에서 가장 유력한 수 한 두 개를 갖고 와가 조합을 해서 한 15개, 10개 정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총정리 시간을 마치고 토요일날 정말로 대박 날 수 있도록 꼭 기원하면서 추천 결과를 기다려 보도록 하입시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방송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